반갑습니다. 대한사랑입니다. 오늘 중요한 뉴스가 발표됐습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한 번씩 신라 국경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중요한 통일신라 국경에 대한 내용이 발표가 됐습니다. 통일신라 국경이 조작된 걸로 드러났고요. 그로 인해서 결국은 발해서도 완전히 조작된 걸로 드러났습니다. 관련 기사 내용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요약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페이지 보시면 한국사에서 가르치는 통일신라 영역 아마 기억나실 거고요. 시험 문제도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셨을 겁니다. 보시면 누구나 통일신라 하면서 생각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생각을 했죠. 왜? 통일신라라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통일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배운 교과서의 통일신라는 고구려 영역이 거의 없고 신라 백제 영역만을 그린 것을 통일신라라고 지금까지 배웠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거의 100%가 모든 것이 신라 국경이 어떻게 되냐 다 조작돼 가지고 한반도 거의 뭐 3분의 2 정도고 위에는 발해 영역으로 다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오늘 뉴스에 그동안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 이 내용은 조선 총독부에서 조작된 것이고 그리고 이 내용을 광복 후에 우리 학자들은 그동안 통일신라 역사 그리고 발해 역사를 하면서 다 조작되게 우리 국민들에게 가르친 걸로 드러났습니다. 자, 인하대에서 이번에 발표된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시스 신문 그리고 몇 개 신문에 오늘 내용이 발표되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이 위에 천산산맥, 길림 합달령, 이제 보시면 신라산이 있다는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저 영역이 이제 통일신라의 국경선으로 지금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의 중국 연변 용정시 부근으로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그동안 이제 나중에 발해사하고 비교를 해드릴 건데요. 이것이 이제 발해 영역하고 다 이제 또 이렇게 연결되는 꼴이기 때문에 발해의 동경, 서경, 남경 위치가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배운 발해사가 발해가 우리나라 영역, 한반도 영역에 들어왔다는 자체가 전부 다 거짓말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통일신라 국경이 밝혀짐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교과서 배우는 발해사도 완전히 조작된 걸로 이제 드러났습니다. 오늘 뉴스 3월 22일자 뉴시스 신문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여러 가지가 나왔을 건데요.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에서 그동안 조선 총독부 사료라든지 그리고 고대 이제 문헌을 가지고 꾸준히 연구한 결과 이렇게 결과가 자, 간단하게 여러분들 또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뭐가 뭔지를 잘 모르는 분들 위해서. 자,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 이번에 이제 다시 발표된 통일신라의 국경입니다. 완전히 이제 우리나라 반이 아니라 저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어디까지 천산산맥까지 쭉 올라갔죠. 발행 영역까지 이제 여러분들 통일신라 영역이 저렇게 형성됐는데 조선 총독부가 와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 오른쪽 보십시오. 완전히 쪼개가지고 발해가 마치 우리나라 북한 지역 위쪽까지 다 내려온 걸로 남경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발해의 남경, 동경, 서경 다 위치가 조작된 겁니다. 이것이 다 저렇게 왼쪽하고 비교해 보시면 얼마만큼 조작이 이루어졌는지 조선 총독부가 반도사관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만큼 노력했는지 여러분들 아실 거고요. 저 지도를 그동안 우리 국민들한테 역사학자들이 그동안 근 몇 년입니까? 76년을 광복 후에 가르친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관련된 내용이 기사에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북송 때의 학자 허항종이 금나라의 상경으로 가면서 기록한 사료에 뭘 했느냐면 요녕성 개원시를 지나면서 동쪽에 신라산이 있다는 그런 내용이 있다는 기록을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들 지도에 오른쪽 보시면 길림 합달령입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산이라든지 모든 것이 검색이 될 겁니다. 저기에 신라산이 있었다는 거죠, 보면요. 그러면 신라는 우리가 배울 때 저 밑에 있는 신라로 배웠는데 왜 신라 지역이 저까지 오겠습니까, 여러분들? 저기가 말 그대로 통일신라 영역이었다는 거죠, 보면요. 자, 이런 중국의 기록만 보더라도 통일신라의 영역을 상상할 수 있는 그 내용이 많았는데 우리나라 학자들은 그동안 이런 내용을 전부 다 공개하지 않고 조선 총독부가 가르친 그 내용을 그동안 우리 국민들한테 세뇌를 시켜왔습니다. 자, 면 연구에 앞장섰던 복기대 연구소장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조선 세종 때의 기록을 보면 당시 고구려의 평양과 고려의 서경을 찾지 못한 것을 알 수 있고, 이는 조선의 영역에 고구려의 평양과 고려의 서경이 없었다는 사실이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의 북한 평양으로 바뀐 것은 조선 총독부가 강제로 확정해 모든 출판물로 발간하면서 오늘날에 이런 것이다라고 이게 이번 연구 결과를 이끌었던 복기대 연구소장의 발표 내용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도 보면 이 내용이 있죠. 보면요. 조선 총독부에서 1920년 바로 통일신라 국경을 이렇게 우리 국민들한테 가르치는 그 내용이 1920년에 아예 못을 박아가지고 조선 총독부 국정교과서가 나와가지고 그렇게 가르쳤다는 걸 제 유튜브에 그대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자, 이번 이제 이 발표의 연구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경북도의회에서도 나섰는데요. 그중에 이제 김준열 의원은 신라는 경상도에서 출발했지만 삼국을 통일하며 대국으로 성장했고 세계적으로도 흔치 않은 천년의 역사를 가진 문명국이었다. 이러한 통일신라의 영토가 진정 어디까지 이었는가를 밝히는 것은 우리 민족의 정통성을 되찾는 것이며 나아가 전 세계의 신라를 올바르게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이번에 이렇게 연구 결과에 대해서 감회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신라의 진천군은 지금 길림성 연변 조선자치지역의 용정시라는 그 내용이 여러분들 이제 그 기사에 실리는데 보면요. 용정시에 여러분들 용들의 우물에는 지금도 용정의 기원은 정천이다 되는데 이 정천의 지명을 찾으면 고구려 땅이었고 나중에 신라 땅으로 바뀌었다는 기사 내용이 우리나라 역사책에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그럼 원래는 여기가 고구려 땅인데 신라 땅이 되었다는 거죠. 이런 기록이 우리나라 역사책에도 있는데 우리나라 학자들은 통일신라 영역을 반동가리를 속된 말로 반을 쪼개가지고 우리 국민들한테 그동안 국민을 가지고 농락을 했습니다.
자, 이번 역사에 참가한 허우범 박사는 신라 진천군이 용정시였다는 것은 통일신라 국경연구에 매우 중요한 사항이다라고 하면서 발해와의 국경인 그 국경이었습니까? 위치 비정과 함께 삼국시대의 강역을 재검토하는 단서가 될 것이다 해가지고 이번 역사가 결국은 발해사하고 연결될 수 있고 발해사를 다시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영섭 박사는 현 영안시에 비정된 발해 상경터는 신라 정천군과의 거리를 비춰볼 때 원래 이름처럼 발해 동경이라고 해야 된다, 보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발해의 상경은 여러 가지 사료를 검토해 볼 때 영안시의 서쪽에 찾아야만 된다라고 이제 김영섭 박사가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한국사에 가르치는 여러분들 발해의 상경하고 동경 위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떨어져 있죠. 동경이 밑에 있고 상경 위에 있는 걸로 되어 있죠. 이번 연구 결과 발표는 뭐냐면 바로 저 상경 용천부가 바로 동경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이 우리가 우리 국사책에 배운 동경, 남경, 서경 전부 다 이것이 다 조작된 겁니다. 그럼 이분은 이렇게 드러난 거죠 보면요. 왜냐면 상경이 동경이었다는 겁니다. 상경이 동경이었으면서 그러면서 신라 영역이 한반도 위쪽까지 다 올라갔기 때문에 남경도 적이 없었고 보면요, 서경도 적이 없었습니다. 발해사도 완전히 조작된 걸로 이번에 드러난 겁니다. 여러분들 비교 설명 들어보시니까 그대로 눈에 쏙 들어오죠 보면요. 말 그대로 발해 상경 용천부가 원래 동경이었습니다. 저렇게 거리가 떨어진 거 아니었습니다. 자, 이 결과가 또 발표되는데, 자, 한국 사학계의 반대, 여러분들 한번 발표 반응이 어떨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또 아마 젊은 애들, 박사학위 준 애들, 교수 자리 준 애들을 내세워가지고 아마 이번에 발표를 또 유사사고로 아마 공격하는 놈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주장을 할 겁니다. 언론 인터뷰를 할 것이고요. 또 자기들 사학 모임에 가가지고 이번 기사를 가지고 또 유사사기라고 또 장난을 칠 겁니다. 보면 뻔할 뻔짜입니다. 저번에도 고려국경이 발표됐을 때도 저 어린애들, 여러분들 교수 자리 준 애들 내세워가지고 유사사기라고 또 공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추잡한 짓을 우리나라 사학계가 하고 있는데요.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여러분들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한사랑은 역사광복을 위해서 지금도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회원 가입 많이 해주시고 후원 사업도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인재를 길러내야 됩니다. 자, 좋은 유튜브는 많이 알려서 국민들에게 알리는 게 가장 중요하죠 보면요. 본 유튜브도 여러분들이 주민들에게 우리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역사의 실체를 많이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이 알 수 있게끔 노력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